저희가 참고로 이 창천이 파란 하늘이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하늘을 형상화한 거기도 합니다. 이 파란색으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박정원입니다.
김종훈입니다.
네, 네.
네, 오늘은 소재가 이겁니다.
아까 뭐라고요? What's 뭐요?
What's in my bag?
아,
저희도 한번 해보는 걸로.
예, 뭐 많이들 하신다고 하는데 사실 별게 없어가지고 실망하실 겁니다.
네, 별게 없죠. 네.
네.
저는 좀 뭐 잡동사니 많아요. 원래 아시죠?
<laughs>
저는 원래 많이 갖고 다녀요. 그러니까 만약에 소송 갈 때도 굳이 기록 좀 다 들고 다니는 편이고, 네.
네, 네, 네. 저는 그런 편은 아니어서.
스타일마다 좀 다른데.
<laughs> 가방 제품 리뷰를 먼저 해야 되나요?
어, 그래야겠다.
네, 이거 뭐예요?
저는 요게 저 되게, 아, 에버키라고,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데 엄청 커요.
에브리키? 에버키? 어, 아, 바퀴 달린 거구나. 예, 예.
엄청 크고, 저는 뭐 이렇게 많이 넣어야 돼서 가방이 일단 크고요.
음,
이게 캐리어처럼 바퀴가 있어요.
네,
바퀴가 두 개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손잡이를 빼면 이렇게 이제 캐리어처럼 끌고 다닐 수 있게. 왜냐면 저는 조금이라도 편한 걸 좋아해가지고 무거운 거 들기 너무 싫어해요.
네.
제가 지금은 빼, 빼놨거든요. 보통 저는 노트북이랑 이 아이패드랑 다 갖고 다녀요. 변호사님도.
네, 저도 참고로 예, 들고 다닙니다.
저는 노트북,
네.
이게 아이패드.
뭔가 케이스가 좋아 보이네요.
케이스 좋죠. 그러니까 이것만 딱 <laughs> 예를 들어서 법정에 간다면 저는 딱 요것만 들고 와요. 예를 들어서 아이패드만 딱 넣어서 이거는 차에 트렁크에 놔두고, 네, 그렇게 해서 딱 가게 가방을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항상 저희는 외부에 많이 다니니까 전 이거 꼭 갖고 다녀요.
음. 아, 예. 이거 뭐예요?
대용량 보조 배터리.
아, 충전, 충, 아, 보조기. 아, 보조 배터리. 예.
이게 이만 밀리암페어라 휴대폰을 풀충을 한 네 개 정도, 네 번 정도 할 수 있어요.
음,
그리고 뭐 지갑이고, 그리고 명함. 저희 항상 저희 명함 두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네.
참고로 요게 이제 가로형, 세로형.
네, 맞아요. 네.
저희가 참고로 이 창천이 파란 하늘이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하늘을 형상화한 거기도 합니다.
네.
이 파란색으로. 그 다음에 저 형광펜 되게 좋아해요. 변호사님.
아, 맞아요. 예, 저건 익히 알고 있어서. 네.
아, 알아요? 저 좋아하는 거?
네.
아, 저는 항상 서면 읽을 때 이걸로 읽는 걸 좋아해가지고 항상 갖고 다니고요.
네.
그 다음에 저희 은근히 변호사들 도장 찍잖아요.
아, 들고 다니시는구나.
변호사 도장 찍고, 그 왜냐면 저희 뭐 조서 같은 데다가 찍을 때 도장 갖고 다니고.
예. 예. 예.
그리고 저 며칠 전에 산 건데 그 휴, 저기 키보드, 키보드.
어? 언제 샀어요? 예.
요거는 핸드폰 이렇게 해가지고 기차나 이런 데서 간단하게 제가 워드 작업 바로 휴대폰으로 할 수 있게.
음. 예. 어, 이거 좋아 보인다.
이거 하나 남는 거 있는데 드릴까요?
왜 남는 게 있어요?
아, 그냥 여유, 여유로 사놨어요, 여유로.
<laughs> 진짜.
네, 진짜로. 뭐가 있냐. 아, 여유로 마스크도 갖고 다니시죠, 다. 마스크, 마스크도 있어야 되고.
예.
저는 그리고 항상 우산 갖고 다녀요, 우산.
항상요?
네, 이거 되게 조그, 조그맣잖아요.
어. 예. 예.
이거 막 갖고 다니기. 이거 머리만 딱 가린 되게 조그만 우산이에요.
네.
그냥 혹시라도 틈나면 책 읽으려고 책을 갖고 다녔는데 잘 읽을 시간이 별로 없네.
취향이 음, 꽁꽁 숨고 싶을 때 강릉.
보세요. 강릉. 아, 아시는 지인분이 쓰신 책이라 샀는데 너무 제가 강릉도 되게 좋아하잖아요.
진짜. 아,
그리고 이런 수많은 그냥 사건 자료들 갖고 다니죠, 이런 거 그냥. 저 이 정도?
신기하네요. 예.
진짜 많죠, 뭐. 뺄 게 없어, 뺄 게.
네.
변호사님 거 보여주시죠, 이제.
네, 저는 그 벨킨 가방이고요. 네. 아마 한국에서 안 팔려서 철수한 걸로 알고 있어요.
오, 색상, 색, 아, 그래요.
<laughs> 가방은.
색상도 마음에 드네.
네, 그러니까 이게 네, 원래는 이걸 메고 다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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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리고 닥스, 닥스 제품이었는데 보시면 아시, 아실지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어깨끈이 완전히 나갔어요.
이거 이제, 와.
그래가지고 요거를 요걸로 이제 바꿨는데 언제 무슨 외국 여행 갔을 때 저 여행 갈 때 뭐 아무것도 안 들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예, 예.
그러니까 그 캐리어 이런 거 잘 안 해요. 그냥 저는 가서 사면 되지 약간 이런 타입이라 옷 같은 경우도. 그래서 막 근데 가방이 필요한 거예요.
음,
갔다가 이제 그래가지고 그냥 가방을 산 거예요. 그 현지에서.
음.
네, 그래서 그냥 그때 검정색을 살 걸 괜히 이 색깔 사가지고 <laughs> 그때 산 건데.
아니요. 전 찬성입니다.
예?
좋아요. 잘 사셨어요.
아, 아 아니에요. 네, 근데 이제 <laughs> 네.
우리나라 사람들 너무 검정색만 매니까 특색이 없잖아. 아주 좋아요. 이게 딱 일 킬로미터 밖에서 봐도 아, 박정헌 변호사님 오시구나, 오시는구나.
<laughs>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예.
근데 언제, 언제 열 거예요, 이거 가방?
아, 예, 뭐 일단 그, 어, 예, 그래서 저는 무조건 얇, 얇은 거, 그리고 가벼운 거, 가방 자체가 가벼운 거.
예, 예. 그러니까 많이 안 넣는다는 얘기 들었어요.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물티슈고요.
아, 물티슈 있어야죠.
네, 보니까.
이거 뭐죠?
아, 이거 그 이어폰입니다. 블루투스 이어폰이고, 음, 아니요, 원래 색깔이 이, 이 색인데 얘가 여기에 들어가 있으니까 가죽이, 예, 물들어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아, 오케이. 이 색상이 원래 이래요? 아, 이 베이지인데 때탄 거구나. 네, 물들었구나. 아, 밀리터리 룩 같네.
예, 뭐 좋게 생각하니까 또 이렇게 뭔가, 예, 특색이 있는? 네.
<laughs> 아, 저도 이어, 이어폰 까먹.
네. <laughs> 어, 맞아요.
저도 이어폰 전 이거 써요.
예, 쓰시는 거.
네, 저는 이, 아니 이거를 잃어버려가지고 한쪽을 잃어버리니까 이게 두 개 이어져 있는 걸 써요, 저는.
네.
그러니까 한 개 잃어버리면 너무 속상한 거예요.
네, 그쵸. 그럴 수 있죠.
네.
저도 도장이 있어요. 그, 아까, 예.
아, 맞아. 도장 갖고 다녀요, 보통.
네, 그래서 참고로 저희 도장이 변호사 업무 볼 때 쓰는 건데, 요게 이제 인주가 없어도 이렇게 찍혀요.
아, 이거 되게 좋아. 이거 계속 찍혀요. 너무 편해요. 너무 편해, 이거.
네. 혹시, 예, 도장 파실 분들은 네, 이런 거 쓰시면 된다.
응, 진짜 잘 나와요.
네.
되게 잘 나오죠.
네. 귀마개 하나 있고요.
귀마개 왜요? 기차에서 자요?
그, 그러니까 사실 이거 월, 원래는 안 들고 다니는데 아까 한다고 해서 넣긴 넣는데 알아서 해주시고. <laughs> 네, 이거는 마우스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건데 블루투스 마우스예요.
이렇게 접혀요. 아, 맞아요.
네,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이러면 꺼져요. 이게 이렇게 되잖아요.
예.
손에 이렇게 들어가요.
예.
불편해요.
아, 좀 그렇네. 무슨 말인지 알겠다.
예, 예.
적응되기가 필요하겠다.
그리고 책이 있고요. 아, 이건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
평생 부자로 사는 주식 투자.
<laughs>
역시 지금 주식 투자에 또 대가시니까 또.
네. 그리고 골목사장 생존법이란 책이 있는데 말 그대로 새로 개업하시는 자영업자분들을 위해서 쓴 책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인 것들이 쭉 있는데 지금 제가 그 일을 하는 건 아니고 좀 볼 일이 있어가지고 예, 제 지하철에서 보려고 오늘 좀 챙긴 거고, 음, 예, 저는 이제 그 피씨가 따로 없어가지고 이걸로 연결해서 쓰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모니터 연결해서. 예.
그래서 노트북 들고 다니고 별거 없어요.
음, 음. 되게 좋은 피씨죠, 이게. 예, 예.
예. 요, 요게 이제 원래 케이블 넣으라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있었네요.
아, 그죠.
<laughs> 있는지도 몰랐어요.
예.
예, 여기 짱 밖에 있어가지고.
이런 때 정리하는 거예요, 사실 가방을.
예, 예.
이런 기회에.
네, 이게 답니다.
그래서 그렇네.
네, 그래서
그러니까 되게 그래도 컴팩트한데 있을 건 다 있네요. 저랑의 차이라고 한다면 우산이랑 이 보조 배터리.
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제, 저는 뭐 이렇게 들고 다니고요.
오케이, 오케이. 저도 네. 이런 거.
예, 예, 이게 뭐 사실 컨텐츠가 왜 되는지 모르겠는데.
네. 아, 근데 우리 그때 그 휴대폰도 궁금해 하셨던 분이 꽤 있으니까 사실 가방도 좀 궁금해 하실 것 같긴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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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뭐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 사지 마세요.
쓸 일이 없어.
뭐 조, 잘 쓰잖아요, 이거 되게.
아니, 접어서.
아, 굳이 접을 필요 없다. 그거 인정.
네, 네.
그러니까 변호사분들이라면 굳이 접을 필요 없다. 어차피 아이패드 사신다.
그러면 뭐 이렇게 뭐, 예, 예, 그걸 마치겠습니다.
What's in the bag? 네. 네.
What's in the bag. 네.
<laughs> 그거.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